보통 정신과 의사들이 <laughs> 운동을 싫어해.
아주
운동을 하라고 하고 나는 안 해.
그 공식 통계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
의사들 운동량이 있는데 정신과 최하예요.
예. 예. 어, 그렇구나. 정신과 의사들은 미리부터 정하고 시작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. 난 정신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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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선생님도 그런 스타일이잖아요.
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프로이드 읽고, 예, 충격을 받고, 어, 그래서 정신과 쪽을 좀 해볼까 하고 고일, 고이, 고이 때 그랬던 것 같아요.
어, 어,
예, 그러다가 고삼 때 의대를 가는데, 뭐, 왜냐하면 다른 거에 너무 관심이 없어서 그랬어요.
네.
너무 관심이 없으니까, 어, 의대를 가서 정신과를 하자. 음, 그게 나는 괜찮을 것 같다. 그러면서 선택을 했죠.
프로이드의 어떤 부분에 충격을 받으신 거예요?
프로이드에서 뭐 예를 들면 뭐 저 에디팔 콤플렉스의 존재라든가, 그 다음에 심리적 무의식적인 어떤 공격성에 대한 얘기라든가.
어, 어,
근데 이제 문제는 이런 것들이 저도 읽는데 제 내면에서 그게 느껴지더란 말이에요.
어, 어, 어,
어, 이거 어떻게 해? 어, 뭐 어떻게 해요? 공부를 해야지. <laughs> 원래 정신과 의사의 상당수가 자기 속이 뭔지 모르니까 이제 음, 나도 이제 나도 이상한 놈 아닌가 싶어서 들어가는 게 많잖아요.
그쵸, 그렇죠. 그쵸. 대부분 그렇죠. 그쵸, 그쵸.
근데 이제 들어갔더니 이제 문제가 뭐냐면 웬 뇌의학만 딥다 그러시죠.
음, 음, 저- 대부분이 다 그런 느낌 받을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예,
처음에는. 나중에야 뭐 자기가 원하는 방향 할 수 있지만, 수련 기간이나 학- 학교에서는 그런, 예.
예. 그렇죠. 많이 실망하고 그러죠.
저는 아까 얘기하신 그런 뭐 일본의 그런 괴짜 정신과 의사 같은, 저도 그런 거를 꿈꿨던 것 같아요.
예, 예, 예,
고등학교 때 제가 이제 대학 갈 무렵, 고등학교 때 언젠가 패치 아담스라는 영화, 예, 로빈 윌리엄스가 어, 정신과 병동에서 환자들을 막 웃겨주면서 힐링해주는 이런, 그래서 나중에 의사가 그런 돼서 그런 식으로 치료하고 이런 얘기들이 나와서 나도 저런 거 하고 싶다 이런 느낌이 <laughs> 있었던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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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미 약, 이미 약간 돼 있지 않습니까?
아니, 전혀.
약간.
근데 저는 진료 스타일이 아까 얘기하신 그런 거랑은 전혀 반대예요.
예. 아, 그건 그런 것 같아요.
예, 예.
예,
저는 그냥 정, 정통으로 진짜 피티 위주로 하기 때문에 저를 최대한 이렇게 가리고, 그래서 저가 가지는 애로사항은 뭐냐면은 방송이나 이런 대중활동을 할 때 그런 이미지가 노출되는 거랑 진료실에서 나의 진료가 전혀 다른 스타일인 거랑 이 서로 이게 안 맞고 서로 방해되고 이런 느낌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었거든요.
예, 예, 예.
이거를 어떻게 선생님은 어, 생각하시는지.
사실은 정, 저는 정말 이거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좀 너무 많아지는데, 왜냐하면 이게 저도 이제 무한도전 나간 다음에 제가 고생을 정말 많이 했어요.
많죠. 그러셨, 그러셨을 것 같아요.
병원이, 병원이 망해.
네, 그게 왜 망하는지 좀 설명해 주세요.
예, 왜냐, 왜냐하면은 무한도전 같은 데 나가면은 환자들이 더 거의 많이 오니까 좋은 거 아니에요 생각하실 텐데, 그냥 동네에서 환자분들 오면 딱 정해진 가격밖에 받을 수 없는 그런 과거든요.
모르실 것 같아요.
근데 문제는 동네에서 이렇게 환자분이 와셔- 오셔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강남, 제주도, 부산, 저기 목포 이런 데서 이제 환자분들이 오시는데 근데 약은 약을 갖다가 제가 일주일씩 내줄 수 없잖아요.
전국에서 다 오니까 방송 보고. 음, 대학병원도 아니고. 예.
예, 한 번에 얼굴 보고 제가 막 한 달치를 줘야 되고 게다가 그분들이 와서 저하고 십오 분 얘기하고 하면 화낸단 말이에요.
예. <laughs> 내가 그러려고 여기까지.
예, 그냥 여기까지 왔다고 돼버리니까.
<laughs>
근데 저는 이걸 그걸 모르니까 무조건 다 받아들인 거죠.
음. 음.
그래서 제가 화, 화를 결국은 제가 못 견디고 안 되겠다. 약간 지역에 좀 제한을 두고 좀 예약을 할 때부터 정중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좀 제한을 좀 가해요.
음. 예. 그쵸. 그쵸.
그렇게 하면서부터 제가, 제가 정신적으로 굉장히 안정돼 있어요.
어, 그게 너무 중요하죠.
예.
치료를 잘하기 위해서. 예.
아까 뭐 십오 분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이 내가 생각하기에 이 정도면 내가 의사로서 치료를 했다라는 선을 정하는 거예요. 약간 아슬아슬한데 위험하지 않은 정도.
음. 음, 음.
예, 그 정도까지만 가는 게 내 목표다라고 생각하고.
아, 수위를 정하신 거죠.
예.
개인 삶이라든가 뭐 개인 인간관계라든가 어떤 스타일이나 어떤 걸 추구하시는 편이신지 좀 궁금하더라고요.
음, 근데 저는 특별히 개인 삶이 뭐 그렇게 화려하거나 뭐 이렇게 독특한 거는 별로 없어요. 저 뭐 정신과 의사답게 조용하고요. 집에서 조용히 있습니다, 저는. 물론 이제 술 먹자고 나가면은 저도 혼신의 힘을 다해요. 제 에너지는 대부분은 음악 만들고 뭐 정신과적 관련된 거하고 뭐 글 쓰고 하는데 거기 다 투자를 해버리지, 그 외에는 글쎄 최근에 당뇨가 심해져가지고 운동을 좀 시작한 거 정도?
어, 어, 그쵸.
운동도 지지리도 싫어합니다.
보통 정신과 의사들이 <laughs> 운동을 싫어해.
아주
운동을 하라고 하고 나는 안 해.
그 공식 통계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
의사들 운동량이 있는데 정신과 최하예요.
예, 예. 어, 그렇구나.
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제일 그런 게 제가 자세가 항상 이래요.
어, 저도 그런데.
예, 평소에는 주로 저는 스타일이 만화 많이 보고요. 힐링 차원에서.
어, 만화라는 게 책이요?
예, 만화책, 예.
만화책? 어,
뭐 웹툰보다도 일본 만화 쪽 계열들을 어릴 때부터 많이 보니까 그거 많이 좋아하고요.
아,
그 다음에 음악은 시간만 나면 하여튼 귀에 꽂고 있는데,
네. 정신과 의사로서도 그렇고, 그냥 뭐 사람으로서도 그렇고, 내가 우리 아이한테 내가 아빠로서 이런 아빠이고 싶다, 이런 게 예전부터 있으셨을 것 같거든요.
예, 예.
그런 걸 좀 여쭤보고 싶어요. 어떤 걸 추구하셨는지.
아빠가 롤모델이 됐으면 좋겠다. 그러니까 이게 쟤는 제가 뭐 정서적으로 뭐 좋은 아빠가 되고 싶다, 뭐 이런 의식이 그건 약간 좀 기본으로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얘한테 롤모델이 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아빠하고 비슷한 뭔가 삶의 궤적을 나도 한번 그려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모습도 있었으면 좋겠고요. 그래서 롤모델이 되고 내가 가는 길에 시행착오가 많이 없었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롤모델도 주의해야 되는 게 솔직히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저는 제 아이한테 부담스러운 존재일 수도 있다고 제가 많이 생각해요.
네. 어,
의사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저기 뭐야 방송으로 막 알려지기도 했기 때문에 때 멋있는 아빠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사실은 저 아빠가 자기한테 굉장히 압박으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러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해요.
어, 그쵸. 부담감이. 그쵸. 그쵸, 그쵸. 그쵸. 어,
쓰레기로 보인다든가 <laughs> 거지 같은 짓을 한다 이런, 그러니까 허술한 면을 굉장히 많이 보이려고 그러고 장난 많이 치려고 그러고 나중에는 예, 초등학교 때부터 벌써 약간 애들이 어떻게 되냐면 내가 아빠 엄마하고 대등한 사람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한 사, 오 학년만 돼도 내가 뭐 나중에 이 다음에 돈을 엄청나게 벌어서 뭐 이런 얘기들 하기 시작하는데 누가 봐도 약간 좀 오버하는 것처럼 보이는 아이들이 있을 때 있거든요.
아, 그쵸. 아, 아, 네. 어, 그쵸. 네, 나중에는. 그쵸. 음, 그쵸. 그쵸.
근데 아버, 예, 부담이 되는 거예요, 벌써.
그게 부담돼서 그런 거죠. 예, 예.
내가 저걸 못 넘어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니까.
그쵸. 그쵸.
그래서 인격적으로 어, 별거 없어. 어, 나 별거 없어.
그쵸.
그런 거 없어.
예, 예.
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좀 보여주면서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것도 아이한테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.
음. 어, 네, 어, 네. 어떤 말씀인지 이해가 너무 잘 되고, 저의 무의식적인 행동도 이해가 되는 <laughs> 소중한 필링 <laughs> 사람의 본성이네요.
<laughs> 그냥 본성이에요, 근데 사실은. 예.
아까 어떤 분이 또 친구는 안 만나냐고, 안 만나시냐고.
친구는 저기 몇 분 있어요. 술 먹는 친구가 한 뭐 네 명, 한 세 명이서 한 달에 한 번 무조건 모여서 하는 친구가 있는데, 친구 관계도 내가 노력을 안 하면은 한 십 년, 이십 년 가면 자꾸 흐릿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
네, 네.
그래서 여행 가자, 판 짜자, 우리 맨날 술만 먹는 거 하지 말고 좀 새로운 환경에서 우리의 새로운 관계도 조금 만들, 물론 이렇게 말은 안 하죠. 한 해보자 했을 때 상대방이 받아주게 되면은 그때 그 추억 때문에 계속해서 인간관계가 발전해가는 느낌이 있어요. 저는 그래서 제, 저희 집 가족들도 그렇게 하고요.
어, 네. 가족들도 그렇게 한다는 게 무슨 말씀이세요?
저희는 그러니까 가족들도 뭔가 가족들의 관계를 더 공고하게 하려면은 남들이 못 해본 경험을 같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돈 투자를 합니다. 약간 좀 어렵고 난이도가 있는 아까 말한 대로 딱 지하 일 층 정도의 깊이의 위험도를 가진 데를 가고 나면 예, 그렇죠.
음, 음, 스릴이 좀 있어야 이제, 예.
그럼 사람들이 더 끈끈해지고 그다음 그때 기억에 대해서 훨씬 더 소중한 기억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잖아요.
아, 그쵸. 어, 어,
그렇게 되면서 인간적으로 더 가까워진다고 생각해요.
어, 어,
그래서, 그래서 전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항상 그렇게 같이 하자고 해요.
아, 그쵸.
예.
그런 거를 하- 함께 해야지 더 돈독해진다. 무한도전 얘기 출연한 후에 연예인분들 상담 요청은 좀 많이 왔었냐고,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
예, 연예인분들을 이제 좀 보기는 봤어요. 제가 아주 많이 보는 건 아니고, 어, 저는 좀 약간 궁금하긴 한데, 연예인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신청을 많이 하는 것 같진 않아요. <laughs> 무서운가 봐.
<laughs> 궁금 연예인들한테.
정신과 의사를 이십 년을 해도 내가 남들한테 어떻게 인식되는지는 잘 모릅니다.
아, 그쵸.
그건 인식, 그건 인식될 수가 없어요.
그쵸.
실제로 왔을 때 저하고 궁합이 안 맞아요. 연예인분들이 특징이 있는데 성공한 연예인분들은 성공을 해서 예, 말이 잘 안 통하고 <laughs> 이게, 이게 셀럽들은 원래 말이 잘 안 통해요.
네. 어.
원래 잘 치료도 좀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어요.
아, 그쵸.
자기가 원하는 대로 치료 방향을 잡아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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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잘 안 된 분들은 근데 좀 잘 맞아요.
네.
실패라기보다 이제 연예인의 길을 가고 있는데 자기 앞날이 약간 좀 불투명하거나 이런 분들하고는 상담을 오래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불투명한, 음,
예술 직군에 있는 분들하고 얘기할 때가 잘 통해요. 왜냐하면 저만큼 만화나 저 음악이나 뭐나 이렇게 맛본 사람 정신과에서 그렇게 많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쪽 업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조금 알거든요.
음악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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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예, 아니까 얘기하기 좋죠.
아니까, 예.
예.
선생님 유튜브 하실 생각은 없으신 건가요?
예.
이유가 어떻게 되세요?
저를 주목하는 게 싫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제가 자꾸 얼굴이 팔리는 것도 솔직히 그렇게 편하지는 않고, 어, 저는 방송, 티비 방송하잖아요.
나를 주목하는 게 싫어요? 어, 네.
한번 하고 나면 제가 삼 일 동안 약간 가슴 답답하고 두근거리고 내 자신이 노출이 너무 많이 돼서 그런 거 치고 너무 많이 하지 않냐라고 <laughs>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
이유가 뭐예요? 아니, 아니, 아니. 내가 이렇게 드러나고 싶은 게 있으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반대로 그게 싫다라고 지금 얘기하죠.
네. 이중인격이에요.
<laughs> 아, 네.
<laughs> 분명히 앞에서 설치고 엄청 까불고 싶은 자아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뒤덮고 있는 건 굉장히 소심하고 남들한테 자기 노출되면 부끄러워하는 사람이 여기 그렇게 감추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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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그렇습니다.
그래서, 그래서 가끔 얘가 튀어나오는데 하고 나면 얘가 무진장 민망해하는 거예요.
음, 음, 그러면 이제 해도 힘들고 안 해도 힘들고 <laughs> 둘 다 싸우고.
네. 네, 그렇죠. <laughs> 둘 다 해야 돼. <laughs> 해봐야 돼, 이거.
네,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. 투, 네.
어쨌든 저는 인스턴트 좋아하고 대충대충 그때그때 써먹을 수 있는 팁, 아이디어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.
음. 어, 근데 그게 요즘에 그게 먹혀요.
네.
어, 마무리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오늘 어떠셨는지 꼭 이 얘기 하고 싶다.
예. 좀 이번, 제가 보기엔 이번 곡 외에는 히트할 곡도 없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예, 요 곡에 대해서 좀 푸시 팍팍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다고.
계속 밀어드려야죠. 예. 다시 한번 뛰어.
사람이 말을 하면 좀 들어. 오늘 굉장히 재밌었습니다. 저는 정우열 선생님하고도 한번 만나서 얘기를 해보고 싶었고, 그 다음에 여기 오신 분들도 저에 대해서 이제 좋은 얘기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관심도 가져주시고, 그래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예.
저는 개인적으로 얘기해 주신 게 저한테도 힐링이 되고 필링이 되고 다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예. 예.
<laughs> 먼 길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예.
다음에 기회 되면 또 한번 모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예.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잠깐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요. 다른 분들도 많이 시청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됩니다.